네, 이번 주도 강연 많이 잡혀있죠. 제 강연은 오늘 오후 네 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왜 반등이 나오는지와 그리고 그 이후에는 저는 하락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락이 좀 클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건 또 왜 그런지를 알아야 대처 방법을 여러분들이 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랑 다른 생각을 하시더라도 이야기를 들어봐야 맞는지 아닌지 내 생각과 대조를 해보면서 아, 내 생각이 맞구나, 아니면 제 말도 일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셔가지고 좀 배워가시고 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어, 시장에 대한 견해를 여러분들도 넓혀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이죠. 토요일은 제가 천안으로 갑니다. 천안에 오후 두 시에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천안도 되게 오랜만에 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가서 여러분들과 오프라인에서만 할 수 있는 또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또 오프라인에서 또 재미를 느껴가셨는데요. 여러분들도 천안 근처에 계시다면 오셔서 또 많은 걸 배워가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종목 고민들을 풀어가는 또 시간을 마련해야 되는데 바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종목들 바로 볼 텐데요. 에이블 씨엔씨가 올라와 있습니다. 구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셨고요. 지금 십 퍼센트인데요. 본전까지 올까요? 저런 질문 별로 좋지 않습니다. 본전까지 올까요는 별로 좋지 않아요. 맨날 기다리는 거잖아요. 본전을 오게끔 만들어야죠. 매수가를 구천오백 원에 고정시키면 안 되겠죠. 일단 에이블 씨엔씨라는 이 기업을 추가 매수해도 될까라고 한다면요. 저는 조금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화장품 업종이 사실은 적자가 굉장히 심하게 이렇게 들어간 기업들은 제가 투, 투자하지를 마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매수가만 보면 어떻냐면은 화장품 업종을 투자하신 게 아니라 얘가 올라오니까는 따라 붙은 것밖에 안 되는 거고 올라왔다 빠지니까는 더 갈까 싶어서 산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화장품 업종에 대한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물려있다 보니까 화장품 업종이네요. 이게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화장품 업종 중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경제 위기, 경제 침체, 경기 침체가 오면 우리가 화장품 안 쓰지 않을까라고 하는데요. 그거 경제학을 잘 공부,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경기가 안 좋아지게 된다 하더라도요. 여성분들의 화장은 짙어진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경제학에 있어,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어, 경기가 안 좋아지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얼굴을 꾸미는 데는 돈을 쓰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경기 방어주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화장품 업종이에요. 그래서 중국 시장 리스크가 분명 있긴 했으나 어쨌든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실적이 전부 다 흑자가 나기 시작하고 영업이익이 점점 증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멀리 본다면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긴 하나 저는 화장품 업종 중에서도 이제 이런 기업들은 인수당하거나 뭔가 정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뭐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좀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화장품 업종은 좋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실적이 많이 저조해진, 엄청나게 막 적자가 나고 힘들어진 기업들은 유상증자를 한다든지 뭔가 안 좋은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 지가 얼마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는 게 맞을 것 같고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요. 여기서 사천 원에서 어, 오천오백 원 사이 정도에서요. 좀 시간을 잡는 걸 한 육 개월 정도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적어도 올해 말부터 내년 초까지 있을 감사 시즌을 좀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내년 삼, 사월쯤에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 다시 한 번 더 어, 보도록 하고요. 그 사이에 이상 급등 현상이 화장품 업종에 만약에 불어가지고 나온다면은 한 칠, 팔천 원까지 올라와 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때는 추가 매수 없이 그냥 손절, 손절, 손실을 줄여서 나오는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다는 조언을 드려볼게요. 다음 상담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도 유튜브에 올라온 종목을 바로 보도록 할 텐데요. 엠케이전자입니다. 만 천오백오십 원에 매수를 하셨고요. 십이 퍼센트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매수하신 지는 얼마 되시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이제 딱 그런 케이스인 거죠. 올라갈 때, 증시가 올라갈 때 따라 붙었다가 지금 조정이 들어가니까 어찌해야 될까요? 계속 홀딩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인 거예요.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샀으면 저한테 상담받을 게 아니고 사도 된다는 사람들한테 상담을 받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저는 사지 마라 했잖아요. 하지 마라고 했잖아요. 왜 이런 자리에 사가지고 고생을 하느냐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저에게 상담받으면 이 종목은 제대로 된 상담이 될 수가 없어요. 왜? 행동을 옮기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많은 상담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 지금 단타로 들어갔, 어, 샀다라고 한다면요. 어떤 사람은 그럴 거예요. 지금부터 사도 된다고 했고 뭐 조정, 어, 분할 매수를 해도 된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떨어지는 족족 분할로 잡아가시고 홀딩하세요라는 상담을 했겠죠. 저는요. 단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저점을 깨면 만 천 원을 깨진다면은 손절하세요라고 할 겁니다. 왜? 저는 밑쪽에 살 계획이기 때문에 여기서 모아갈 생각에 전혀 눈곱만큼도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상담이 시청자님께 도움이 될 상담일까? 냉정하게 바라보는 거예요. 아니에요. 시청자님 엠케이전자를 매수하셨으면요. 이 지금 시장에 사도 된다고 했던 사람들에게 상담받는 게 맞습니다. 지금 이 기업을 일단 제가 객관적으로 봐드린다고 하면요. 회사가 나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뭐 엄청난 급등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바닥을 잡고 나면은 다시 올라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 저는 이왕이면은 여기 구천오백 원에 가깝게 매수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굳이 여기 만 천 원에 매수를 해서 들고 갈 이유가 없다 생각합니다. 분할 매수로 추가 매수해서 매수가를 낮추는 것도 저는 그닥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시장이 지금 안, 완벽하게 안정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구천구백 원이든 저기 와서 악재가 터지면 칠천오백 원이든 일시적으로 빠질 수 있는데 그건 더 좋은 기회인데 굳이 주식을 들고 있으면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물려가지고 추가 매수하는 것보다는 현금 들고 손실을 영 퍼센트로 가져가다가 저점에 들어가는 게 전 맞지 않나 싶거든요. 생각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고민하셔야 되는 게 지금 행동을 옮기신 분들은요. 그냥 홀딩하세요. 그냥 홀딩하시고 만약에 지금이라도 저랑 생각이 같아지신 거라면 저는 만 천 원 무너지면 손절하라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